삼 초 만에 좋아지는 발음 팁. 오늘은 H가 묵음인 단어들 한번 살펴볼게요. Hour 대신에 hour, hour. Honest 아니고 honest, honest. Echo 아니고 echo, echo. 그 host 아니고 ghost, ghost. Rhythm 대신에 rhythm, rhythm. Vehicle 아니고 vehicle, vehicle. 삼 초 만에 좋아지는 발음 팁. 오늘은 L 철자가 들어가지만 발음하지 않는 단어들 살펴볼게요. 먼저 salmon 아니고 salmon, salmon. Calm 아니고 calm, calm. Half 아니고 half, half. Talk 아니고 talk, talk. Almond 아니고 almond, almond. Palm 아니고 palm, palm. 삼 초 만에 좋아지는 발음 팁. 오늘은 케이엔으로 시작하는 단어들 K 묵음하는 연습해 볼게요. Knight 아니고 그냥 night, night. 밤이란 단어랑 발음이 똑같죠. 그 다음에 knife 아니고 그냥 knife, knife. Knee 아니고 knee, knee. 무릎이란 단어고요. Knock 아니고 knock, knock. 그래서 우리 knock the door 하죠. 그 다음에 know 아니고 know, know. 알다. Knowledge 아니고 knowledge, knowledge. 지식이란 단어죠. 그리고 knuckle 아니고 knuckle, knuckle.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삼 초 만에 좋아지는 발음 팁. 오늘은 D가 묵음되는 단어들을 살펴볼게요. 주로 자음이 세 개가 쭉쭉쭉 붙어 있을 때 생략이 되는데요. 먼저 샌드위치 대신에 sandwich, sandwich. Handsome 대신에 handsome, handsome. Edge 대신에 edge, edge. Handkerchief 아니고 handkerchief, handkerchief. Grandson 대신에 grandson, grandson. Granddaughter 대신에 granddaughter, granddaughter. 이렇게 해주세요. 삼 초 만에 좋아지는 발음 팁. 오늘은 더블유에이치가 붙었을 때 H가 묵음되는 단어들 살펴볼게요. 주로 의문사에서 많이 나오는데요. What 대신 what, what, 무엇을 이란 표현이고요. Where, where, 어디에를 물어볼 때, 그리고 when, when, 언제죠.
그리고 why, why, 왜? 라고 물어볼 때 많이 쓰입니다. 단어에서도 white라고 많이 하시는데 대신 white, white 라고 해보시고 whale, whale, 고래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많이 틀리는 게 wheel, 바퀴는 wheel, wheel 이라고 해주시고 속삭이다 라는 표현은 whisper, whisper, per이라고 썼는데 bur이라고 발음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Bye! 삼 초 만에 좋아지는 발음 팁. 오늘은 B 소리가 묵음 처리되는 단어들 살펴볼게요. 먼저 부스러기라는 뜻의 crumb, crumb. B가 바이바이 되고요. 머리를 빗을 때 쓰는 빗, 얘는 comb, comb. 끝에 있는 B 소리가 들리지 않아요. 그 다음에 오르다 할 때도 climb, climb. B가 바이바이 되고요. 무덤이란 표현에 tomb, tomb. 얘도 B를 바이바이 해주시면 되고요. B가 가운데에 들어있어요. 근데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얘는 빚, debt, debt 이렇게요. 배관공 할 때도 B가 가운데에 들어있지만 소리가 나지 않아요. 그래서 plumber, plumber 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의 퀴즈. 우리가 엄지, 엄지손가락 할 때 그 단어는 어떻게 읽을까요? Thumb, thumb. 티에이치가 번데기 발음이에요. 그래서 thumb. 끝에 있는 B를 바이바이 해주시면 됩니다. 발음 기호는 첨삭에 적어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bye!